관중들이 얼어붙었어요. 종이 울린 직후 단 한 방의 공격이 경기장을 혼란에 빠뜨렸어요. 한 파이터가 얼굴을 움켜쥔 채 매트에 쓰러져 있었고 주위엔 의사들이 몰려들었어요. 하지만 리플레이가 재생되자 관중들은 이게 고통이 아니라 연기라는 걸 깨달았어요. 카메라가 보여준 다음 장면은 현대 종합격투기 에이엠에이 역사상 가장 부끄러운 순간 중 하나였어요. 경기 시작 몇 초 만에 마크 케인은 공정하게 싸울 생각이 없다는 걸 분명히 보여줬어요. 그의 상대 키릴 그리셴코는 냉정한 프로처럼 움직였어요. 날카로운 잽, 강한 클린치 컨트롤, 끊임없는 압박으로 상대를 몰아붙였죠. 케인은 밀리고 있다는 걸 깨닫자 온갖 비열한 수법을 쓰기 시작했어요. 키릴의 반바지를 잡고 케이지를 붙잡고 불리해질 때마다 반칙을 가장했어요. 심판이 개입할 때마다 키릴은 그냥 고개를 끄덕이고 다시 싸움에 집중했어요. 침착하고 계획적이며 흔들림이 없었죠. 경기 중반 케인은 절박하게 takedown을 시도했지만 오히려 뒤집혀 펜스에 몰렸어요. 그리셴코는 잔혹한 knee kick 연타로 상대의 체력을 완전히 빼앗았어요. 그는 번개처럼 빠른 공격을 퍼부으며 케인을 압도했어요. 한 방 한 방이 망치처럼 꽂혀 상대를 뒤로 밀어냈어요. 대부분의 펀치는 상대의 턱과 얼굴에 정확히 꽂혀고 충격음이 경기장 전체에 울리자 관중들은 그의 힘과 정확도에 놀라 함성을 질렀어요. 그리고 혼란이 찾아왔어요. 종이 울리고 두 파이터는 물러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케인이 쓰러지며 고통에 찬 비명을 질렀어요. 관중들은 숨을 죽였고 심판은 급히 달려왔어요. 하지만 슬로모션 리플레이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보여줬어요. 키릴의 펀치는 케인의 팔에 스치기만 했고 오히려 케인이 머리에 정확히 한 방을 맞았던 거예요. 진실은 모두에게 한순간에 드러났어요. 이건 부상이 아니었어요. 연극이었죠. 케인은 실격승을 노리며 매트 위에서 몸부림쳤어요. 그 사이 심판진은 회의를 시작했어요. 잠시 후 결과가 발표됐어요. 반칙 없음, 경기 종료. 키릴 그리셴코가 티에코로 승리했어요. 그날의 피해자는 전사도 승자도 아닌 대사를 잊은 배우로 드러났어요.